어 잠깐만. 자, 오른쪽 괜찮고. 음. 나무 위치 좋고. 경비가 어디 아왜왜왜왜왜왜 얘기 왜 나와? 왜 왜. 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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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말뚝 함정. 나무 벽, 나무 문. 아, 뭐 이래 시작이. 개쓰레기인데? 이술 아참잠깐 말투 거의 뭐 지금 약간 고립 상태 이거는 너무 도박 순데11 11이 최선 3 4 게임 소리 작음 말해 줘요. 아, 에너지. 아, 참. 안 찍고 아, 옷 넣고, 목 잡고, 아, 너무 오픈 이야. 아, 너무 안 좋아 여기. 빨리 지워져 에너지 는？이 거면 되고, 목재 한타만 버텨 오케이 텐트, 텐트. 아돌아그러면 돌을 전혀 생각 안 했네. 아 너무 가난해 너무 가난해 a 아. 오안 되나 오. 아가채선인가? 아. 나 이제 목재는 충분히 들어와. 잘 버텨야지, 이거 뭐 어쩔 수 없어. 경력 뽑을 때까지는 이게 답이 없어요. 석재가 너무 지금 급해, 빨리 캐야 되는데, 돌이 주변이 너무 없어. 여기 철이고. 응. 석자가 너무 없어. 초반 어떻게 버티라는 거야, 이거? 공장. 온도 없구요. 뭐가 필요한 거야, 또. 식량이 부족해. 빨리 이제 농장 만들어야 돼요, 이제. 답이 없어. 시간이 필요해. 에너지는 아직 괜찮은데. 확장. 뭐야! 끝났네. <웃음> 끝났네. <laughs> 끝나 불었어. <laughs> <laughs> 이것이 대합일이다. 아나 진짜 미친 뭐 알람. 와, 씨 뭔데? 뭐냐? 어 자원 좋.. 조... 어떻게 해도 사가 최선이네 와 씨. 자, 식량이 또 그새 모잘라요 12 2, 13 3 아, 에너지가 없지? 무덤. 식량. 아 너무 간당간당해. 자 풍차. 병력병력 병력. 됐어! 이거 에올지 이제서 올라가고 목재 너무 에이 필요해 사에이 며칠이야? 8일 할리스타. 누구? 초능 열심히 잡았나 보네. 벌써 베테랑이야? 엔저뽑아주시고요 초반에, 이제 약간의 확장, 및1차러 시가, 이제 11, 11을 기점를로 거의 오기 때문에 를시비시 아, 얘네들 만들어놓고 여기 놀고 있었구나. 이래라... 이랬는데, 딱 여기 지금 뭐야? 그 좀비 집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what do you want now? My bow and arrows are ready. What? Are you sure? Attention. Building completed. Okay. Roger that. Attention. You are in a me for this right. Okay. Gotcha. Energy. My bow and ready. 동쪽... 아... 아... 사라에 <laughs> 잘 됐다... 위 아니면 여긴데... 어차피 여기가 지금 길이 참 쓸모가 없어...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벽 세우고, 여기다 그냥 발리스타 하나만 딱 생겨서 여기를 완전 차단을 해버리자. 아, 미치라고요? 아씨. 이러면 또 길이 갈라지잖아. 여기 아니면 여기로 보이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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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좀비스. 야, 잠깐만, 이 걸렸어! 버그 오지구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너네는 있어야지. 응, 나도 이 그거 그래픽 마음에 들어. 오케이. 청 꺼는 쉽게 먹겠다. 아, 근데 지금 청거꺼못 먹으면 그냥 죽어야지. 뭐 아리스타만 지면 끝나 완성. 와이어 야, 너씨 놀자 갇혔어. 야, 나와! <웃음> 나와 나와 <laughs> 솔져 <서울려. 웃음> 뭐야 야 여기 또네 어디갔어 안돼 여기 또 뭐야 야 뭐해 아이, 망했다. 아, 진짜. 아우, 씨. 아, 미친, 뭐, 이갈리로 와. 아우. 아, 진짜.